네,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삼백육십육 쪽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여자들은 자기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백 원짜리 동전에 보면 어떤 무늬가 새겨져 있습니까? 예, 한쪽 면에는 새가 새겨져 있어요. 학이 새겨져 있죠. 그리고 반대면에는 오백이라는 숫자가 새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백 원짜리 동전 그러면 양쪽 면이 다 있어야 돼요. 학이 새겨져 있어야 되고 백 원짜리가 백이라는 숫자가 새겨져 있어야 합니다. 아, 이런 거를 양면이라고 말하죠. 아, 믿음에도 이런 양면이 있어요. 믿음의 양면성. 한쪽 면은 능력, 힘, 뭐 이런 면을 가지고 있고요. 또 전혀 반대되는 개념의 또 다른 한쪽 면은 고난, 인내, 이제 이런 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우리가 본문을 유심히 잘 읽으신 분은 오늘 본문 안에도 이미 아, 믿음의 양면성이 아, 이렇게 있구나를 벌써 읽으면서 알았을 거예요. 오늘 본문의 근거에서 믿음이 가지는 이 양면성 두 가지 내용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그러면 믿음의 한쪽 면 뭐죠?
힘, 능력, 이 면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삼 절에 보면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를 이기기도 하며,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 누굴까요? 앞서 십일 장에서 쭉 설교를 해왔던 믿음의 사람들, 믿음으로 제사를 드렸던 아벨을 비롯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다가 죽음을 보지 아니한 에녹, 그리고 노아, 아브라함, 모세, 앞에 쭉 설명을 했죠. 이러한 사람들, 자, 그들의 믿음이 바로 이랬다는 거예요. 요약하면 이랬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들뿐만인가요? 오늘 말씀에 보면 삼십이 절에, 우리가 읽은 바로 앞절 말씀이에요. 삼십이 절에 내가 무슨 말을 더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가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수많은 믿음의 선조들이 이런 믿음을 갖고 있었다. 내가 그들을 일일이 다 열거하려면, 그리고 설명을 하려면 시간이 부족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가졌던 믿음의 첫 번째면, 그들이 가졌던 믿음이 가져오는 어떤 능력, 믿음의 힘, 이것을요 오늘 말씀에서는 아홉 가지로 소개하고 있는데, 물론 이 아홉 가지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더 많이 있어요. 그런데 히브리서 기자는 이걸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어요. 이 이야기를 들려줄 때는 이미 우리의 머릿속에는 앞서 이야기했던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뿐만 아니라 굳이 그 이름을 기록하지 않았더라도 그 이야기를 다, 아, 맞아 참 그런 일이 있었지, 아 맞아 그런 일이 있었지 라고 떠올려야 돼요. 한번 떠올려 보세요. 아홉 가지 내용을. 첫 번째는 이기기도 하며, 전쟁에 가면 이긴다고요. 두 번째는 의를 행하기도 하며, 세 번째 약속을 받기도 하며, 네 번째 사자의 입을 막기도 하며, 다섯 번째 불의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고, 여섯 번째 칼날을 피하기도 하고, 일곱 번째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고, 여덟 번째 전쟁에서 용감하게 적을 물리치기도 하고, 아홉 번째 여자, 여자들 중에는 죽었다가 살아나는 이 일을 경험하기도 하고, 이런 아홉 가지 내용이에요. 지금 말씀드릴 때 누가 떠오릅니까? 이 설명을 다 하기는 어려우니까 몇 가지 떠오르는 내용만 설명을 드리면, 전쟁을 하면 이기기도 해요. 무엇으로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광야 고생고생하며 이제 가나안 땅에 도착을 했어요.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하는데 그들이 점령해야 할 첫 번째 전쟁이 무슨 전쟁이에요? 여리고 전쟁이에요. 여리고성을 함락을 해야 된다고요. 그런데 여리고성은 너무나 견고한 성이라서 함락을 시킬 수가 없어요. 지금까지도 그 여리고성을 제대로 함락한 민족이 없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그 여리고성을 함락하려고 한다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그 성은 고고학자들 이야기로는 성이 무너지더라도 절대 안으로 안 무너진대요. 무너지면 밖으로 무너지게 돼 있대요. 이게 여리고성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성을 매일 한 바퀴씩 돌아라. 그리고 일곱째 되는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돌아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같으면 여러분이 사십 년 동안 고생고생하고 광야를 지나온 백성들이라면 전쟁을 해야 되는데 그냥 성, 성 한 바퀴 돌고 와라 그러면 여러분 기분 좋겠어요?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 너무하신데 지금. 그래서 성이 무너질 것 같아요? 절대 성이 무너지지 않죠. 뭐 빙빙 돈다고 무너질 일이 없어요. 그런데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 시키는 대로 돌았어요. 매일 한 바퀴씩 돌았어요. 하루, 이틀, 사흘, 육 일 동안 돌고요. 마지막 칠 일째는 정말 일곱 바퀴를 돌았어요. 그리고 여호수아가 명령할 때 함성을 지르니까 어떻게 됐어요? 그 성이 우르르 무너졌어요. 믿음으로 기적을 경험하는 순간이에요. 믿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순간이라고요. 또 하루에 세 번 꼬박꼬박 기도하던 사람이 있어요. 누구예요? 다니엘이라는 사람이에요. 다니엘이 하루에 세 번씩 꼬박꼬박 기도하니까 그걸 너무 못마땅하게 여긴 사람들이 모함을 해서요, 아무에게도, 그 누구에게도 오직 왕과 왕의 신상에만 기도하고 절을 해야지 누구에게도 기도하면 안 되도록 그렇게 왕이 명령을 내렸어요. 그런데 다니엘은요, 아랑곳하지 않고 막 창문을 활짝 열고 기도를 하다가 걸려가지고 사자굴에 그냥 던져버렸어요. 굶주린 사자굴에 던지면 사람이 어떻게 돼요? 갈기갈기 찢겨져가지고 사자 밥이 되는 게 당연하죠. 믿음으로 사자굴에 그냥 들어갔어요. 어떻게 됐어요? 사자가요, 입을 못 열어요. 그 사나운 사자가 애완견 강아지가 돼 있는 거예요. 하룻밤을 자고 났는데도 다니엘은요, 멀쩡하게 사자굴에서 걸어 나옵니다. 믿음의 기적을 경험했다고요. 또 다니엘의 세 명의 친구는 신상, 왕의 신상 앞에 모두가 절을 해라 그랬는데 절을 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만 섬길 거다 그러고 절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요, 막 펄펄 끓는 그 불가마 가봤어요? 불가마, 지리산 불가마. 그거는 불가마가 아니에요. 펄펄 끓는, 불이 타오르는 그 불가마 속에 다니엘의 세 명의 친구를 던져버렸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머리털 하나도 끄스리지 않고요, 아주 깨끗하게 불 속에서 나왔어요. 믿음의 기적을 경험했다고요.
성경에 보면 이런 수많은 믿음을 가진 믿음의 사람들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기적을 경험한 수많은 사건들이 등장을 합니다. 엘리야 시대 때는요, 한 과부가 자기 아들이 죽었어요. 엘리야가 기도하자 죽은 아들이 살아나요. 이런 엄청난 기적을 믿음 안에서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그걸 경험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믿음 안에서 능력과 하나님의 힘을 경험하는 것이 이것으로 끝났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아멘. 엘리야가 어떻게 했다고요? 기도하니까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안 왔다고요. 가뭄이 찾아왔다고요. 그런데 엘리야가 다시 기도하니까 비가 내렸다고요. 여러분, 이게 믿어져요? 믿음으로 이게 가능한 거예요. 야고보 말씀에서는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래요. 이 말은 엘리야나 우리나 똑같은 사람이라고요. 엘리야가 가진 믿음을 우리도 똑같이 가지고 있다고요. 그러면 우리도 믿음으로 기도하면 비가 안 올 수도 있고요. 믿음으로 기도하면 가물던 땅에 단비가 뿌려진다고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믿음에는 이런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아멘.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다고요. 그래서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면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면 가문 땅에 비가 내릴 뿐만 아니라 믿음으로 기도하면 병, 병든 육체가 고침을 받고 믿음으로 기도하면 전혀 변할 것 같지 않았던 자녀가 변화가 되고요, 남편이 변화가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믿음은 엄청난 능력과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이라면 우리의 삶에 이런 믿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이런 은혜들을 경험하며 살아가야 돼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지 죽은 하나님 믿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면 그 믿음으로 기도하시라고요. 기도하면 믿음 안에서는 이런 능력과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러고 설교가 끝나면 얼마나 좋을까요? 네? 여기서 설교가 다 끝나면 참 좋겠어요, 저도. 그런데 믿음에는 또 다른 면이 있다고요. 동전의 양면과 같이 이렇게 믿음의 능력의 면이 있는가 하면 전혀 다른 또 다른 면이 있어요. 우리가 별로 좋아하지 않지만 그 또 다른 면은 뭐예요? 고난이에요, 고난.
믿음의 또 다른 면은 고난이라고요. 오늘 성경에도 고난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성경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 한번 어떤 상황이 벌어졌는지를 상상하면서 오늘 말씀을 잘 들어보세요. 삼십오 절 이하입니다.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지금부터예요. 여기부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아멘 하기 싫죠? 아무도 아멘 안 하시잖아요. 여기도 아멘 하셔야 돼요. 아멘? 솔직히 아멘 하기 싫지만 여기도 당연히 아멘 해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은요, 믿음을 가지고 정말 이렇게 살았어요. 이렇게. 우리나라 대한민국에도 처음 복음이 들어왔을 때 믿음을 가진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우리의 증조 할아버지, 고조 할아버지 때 믿음을 가진 그런 분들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예수님을 믿었다고요. 예수 믿다가 발각되면 목배임을 당하는데도 예수님을 믿었다니까요. 예수님을 믿으면 집안에서 쫓겨나요. 재산 상속 하나도 못 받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었다고요. 예수님을 믿으면 몰매를 맞을 수도 있고, 예수님을 믿으면 그 동네에서 왕따를 당할 수도 있는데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었어요. 어떤 핍박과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 믿는 걸 절대로 포기하지 않았어요. 우리나라는요, 일제시대를 지나면서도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지배하고 천황을 섬기라 그랬어요. 신사를 참배하라고 그렇게 강요를 했어요. 그럴 때에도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요, 우리는 하나님만 섬깁니다. 우리는 신사를 참배하지 않습니다. 이러면서 죽임을 당했다고요. 그 당시 기록에 보면 교회에서 신사 참배하지 않고 예배하는 사람들이요, 교회 안에서 못을 박아놓고 불에 질러 죽임을 당하는 이런 사건이 정말 벌어졌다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육이오 전쟁 때 공산주의, 공산당의 위협 속에서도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끝까지 예수님 믿는 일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 부인하면 살려줄게, 그러나 예수님 끝까지 믿다가요, 창에 찔려 죽임을 당했다고요. 비참하게. 우리의 한국교회, 우리 믿음의 선배들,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이 그렇게 믿음을 지켜왔다고요. 믿음에는요, 이런 고난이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날 살고 있는 이 시대에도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이런 죽임과 고난 당할 일은 없지만, 오늘 우리 시대에도 내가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 사람이라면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고난이 있어야 돼요. 내 예수님 믿는데 나는 능력과 기적만 있고 나는 고난이 없다? 예수님 제대로 안 믿는 거예요. 그러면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예수님 제대로 믿으려고 하는데 고난이 없습니까? 내가 예수님을 철저히 믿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아무런 고난이 없다고요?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양면이라니까요. 믿음의 능력이 있는가 하면 믿음의 고난이 반드시 찾아오게 돼 있다니까요. 여러분, 예수님 믿은 이후로 한 번도 다친 적 없어요? 예수님 믿은 이후로 한 번도 사고 난 적이 없어요? 왜 예수님 믿는데, 왜 열심히 예수님 믿고 새벽에 열심히 기도하러 가는데 왜 새벽 기도 가다가 차가 사고가 나요? 기가 막힌 일 아니에요. 더군다나 열심히 복음 전하겠다고 단기 선교를 보내놨는데 왜 죽어서 돌아오냐고요. 겁나죠? 이번 칠월에. 이번 칠월에 가는 말레이시아 그 땅이 어떤 곳인 줄 아세요? 지금부터 한 오 년 전, 육 년 전 일로 기억이 나는데, 제가 섬기던 서현교회에서 청년들을 한 이십 명을 단기 선교를 보냈어요. 지금 우리가 가는 선교사님과 함께 열심히 사역을 했습니다. 열심히 사역을 하고 거의 마지막 날 저녁에 식사를 하고 아이들이 함께 해변을 거닐다가 갑자기 파도가 밀려와가지고요, 남자 청년 두 명이 죽었어요. 그런 사고가 벌어졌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니, 복음 전하러 갔는데 청년들이 자기 시간을 헌신하고 또 돈을 헌신하고 이러면서 거기 가서 복음 전하고자 열심히 사역도 잘했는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지냐고요. 믿음은 능력이라면 왜 그런 일이 벌어져야 하냐고요. 도무지 믿어지지가 않고 이해가 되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는 꼭 기억해야 돼요. 믿음은 능력과 기적임과 동시에 반드시 고난이 동반되어져 있습니다. 그곳에 두 청년의 순교의 피가 그 해변에 뿌려졌다면 저는 확신을 해요. 거기에 반드시 순교의 열매가 있다라고 저는 확신을 해요. 여러분, 그 죽음이 헛되다고 생각하십니까? 그 두 청년의 죽음이 너무 무모하다고 생각하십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더 무모한 죽음을 제가 소개해 드릴 테니까. 천구백오십 년대에, 지금부터 한 육십 년, 칠십 년 전 이야기죠. 미국에서 다섯 명의 젊은 선교사 다섯 명이 아마존의 인디언 원주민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비행기를 타고 아마존 정글로 들어갔습니다. 그 선교사님 이름은 짐 엘리엇이라는 사람이에요.
육 년 동안 그 부족을 선교하기 위해서 기도하며 준비했어요. 그리고 드디어 그 원주민 사람들을 접촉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가정에서 가족들과 함께 인사를 나누고 아내와 함께 잘 다녀오겠다고 인사를 하고 그리고 아들과 함께 갔다 와서 보자 인사를 하고 떠났는데 떠난 청년들이, 아니, 떠난 그 젊은 선교사님들이 오 일째가 돼도 아무 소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긴급히 미국에서는요 사람을 보내봤어요. 그랬더니 아마존 강 하구 유역에 아주 비참하게 살해가 되어가지고요 다섯 명이 다 죽어 있는 거예요. 죽었다고요. 살해됐다고요. 원주민의, 인디안 원주민의 창에 찔려가지고 온몸이 만신창이가 되어서 죽어 있는 거예요. 미국 사회가요, 신문이 신문지상에 도배가 되고 난리가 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손가락질하죠. 이게 얼마나 무모한 짓인가. 얼마나 무모한 짓인가. 그리고 한 기자가 짐 엘리엇 선교사의 아내에게 찾아갔어요. 그리고 이런 질문을 했어요. 이게 도대체 얼마나 큰 낭비입니까? 얼마나 무모한 낭비입니까? 이렇게 질문했어요. 그러니까 그 선교사님의 아내는 이렇게 대답했어요. 낭비라니요. 눈물 흘리면서 낭비라니요. 나의 남편은 어렸을 때부터 이 순간을 준비해 왔습니다. 이제야 나의 남편의 꿈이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요? 여러분의 남편이, 여러분의 자녀들이 정말 무모하게 보이게 선교지에 가서 그들 영혼 구원하고자 갔다가 비참한 죽음을 맞이했는데 그런 사건이 남의 사건이 아니라 내 사건인데 선교사님의 아내처럼 이것을 위해 우리가 준비했고 이것은 그의 꿈이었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냐고요. 이게 믿음이라고요. 예수님을 참 믿는 사람은요, 고난 속에서도 빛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선교사님, 이 아내는 이 년 동안 준비해서 자녀들을 데리고 죽임을 당한 그 선교사님 아내들이요, 다시 그 원주민 부족에게 들어가요. 그 부족은 여자는 절대 죽이지 않아요. 그 부족에게 들어가서 오 년 동안 열심히 섬깁니다. 자기가 누군지 밝히지도 않고 환자들을 돌봐주고요, 그들에게 열심히 열심히 그 무더위 속에 질병과 싸워가면서 열심히 도와줬어요. 그러자 그 원주민들이 묻는 거예요. 당신들은 도대체 누구이기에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수고하며 이렇게 헌신하는 게 왜 이러십니까? 물어봤어요.
그러자 선교사님 아내는 이렇게 대답을 했답니다. 나는 당신들이 오 년 전에 죽인 그 백인 선교사의 아내입니다. 내가 여기에 다시 오게 된 것은 바로 하나님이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는요, 삼십 년 동안을 거기에서 원주민을 섬겼어요. 놀라운 기적은요, 그곳에 있는 모든 원주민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고요. 선교사님을 찔러 창으로 죽였던 바로 그 사람이 그 원주민의 최초의 목사가 되었어요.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을 죽인 수많은 사람들이 그 교회 장로가 되었고요. 지금도 열심히 섬기는 그런 아마존의 원주민 부족이 되었다라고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 때문에 얼마든지 고난받을 각오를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 때문에 저는 기꺼이 죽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각오하고 있습니까? 예수님도 이 땅에 계시는 동안에 수많은 기적을 이루신 분이에요. 말로 다 할 수 없는, 상상할 수조차 없는 어마어마한 기적을 이루신 분이죠. 그러나 예수님이 행하신 최고의 기적이 뭔지 아세요? 십자가의 죽으심이라고요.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그분의 고난, 그 고난이 예수님이 이 땅에서 이루신 모든 기적보다 가장 크고 놀라운 기적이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잘 믿는다는 것은 믿음으로 수많은 기적을 경험함과 동시에 전혀 기적이 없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고난을 이겨낸다는 이야기예요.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은혜와 능력을 경험할 때 예수님을 잘 믿을 것 같죠? 성경을 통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놀라운 능력을 베푸시고 기적을 경험할 때 하나님을 더 잘 믿는 게 아니라 성경을 보니까 고난의 시대에 보석과 같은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신앙을 꿋꿋이 지켜내는 믿음의 흔적들이 더 많아요. 더 많아요. 앞서 말씀드렸잖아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날 이렇게 민주사회, 자유민주주의 사회에 마음껏 예배할 수 있는 이 시대에 예배하고 있는 우리들이 믿음이 좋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공산당의 그 총칼 앞에서도 나는 예수님 끝까지 믿겠습니다. 예배당 성전에 못을 박고 불을 지르는 상황에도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하면 찬송을 부르며 장렬하게 죽음을 맞이하는 순교적 신앙을 가진 성도들의 믿음이 더 좋다고 생각하십니까? 누가 더 좋다고 생각하세요?
오늘날 이 시대에도 우리가 가진 믿음은 그들과 다른 믿음이 아니라고요. 그들과 똑같은 기적을 경험할 수 있는 믿음이라면 또한 똑같이 죽음을 각오한 순교적 믿음, 순교적 신앙이어야 우리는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믿음은 좋을 때만 믿음이 아니에요. 여러분, 친구 관계도 내가 돈을 잘 쓰고 내가 사업이 잘 돼서 밥도 잘 사주고 선물도 잘 사줄 때는 많은 친구들이 있죠. 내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부도가 나고 쓸 돈이 없고 빚을 지고 누구에게도 내가 베풀 수 없는 여력이 없을 때 여러분 주변에 여러, 여러, 여전히 친구가 많던가요? 별로 없죠. 그때 남아있는 사람은 진짜 친구죠. 진짜 친구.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에서 믿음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과 우리 사이에 진정한 인격적 관계를 우리는 믿음으로 표현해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기도를 마음껏 응답할 때 우리 마음껏 예수님을 찬양할 수 있을 것 같죠. 그러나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고난이 찾아오면 어떡하실 거예요? 포기하실 겁니까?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님과 바른 신앙 안에서 바른 인격적 관계를 가지고 있다면 그분이 우리에게 베푸신 그 사랑 때문에, 예수님 안에서 우리에게 흘러오는 그 놀라운 능력과 은혜 때문에 죽음을 각오하고서라도 믿음을 지켜내는 것입니다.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내 생명을 걸고서라도 그 일을 기꺼이 감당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참 믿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믿음의 두 가지 증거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에게도 믿음으로 가지는 수많은 기적과 같은 은혜와 능력을 많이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아울러서 그와 함께 어떠한 고난의 상황이 닥친다 할지라도 그 고난을 꿋꿋이 인내하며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처럼 그렇게 믿음을 지켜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